일상 언어 문장을 번역할 때 이런 단계로 하는 게 괜찮다라고 해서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시된 일상 언어 표현이 문장으로 번역이 되는지 혹은 식으로 번역이 되는지, 그러니까 빈 공간이 있는지 아니면 참 거짓을 따질 수가 있는 문장인지 그거를 먼저 좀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시된 일상 언어 표현이 지닌 이름과 술어가 뭔지 그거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이름이 있는지, 이름이 없다면 어떤 술어들이 있는지, 그 술어는 이제 모든이나 몇몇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참고 부분만 좀 읽어보면은 거칠게 말해서 어떤 표현이 유일한 대상을 지시하는 역할을 하면 그것은 이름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 둘 이상의 대상을 의미하는 걸로 보면 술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일상 언어 표현이 어떤 논리 연산자를 지니고 있는지, and를 지닌지 or를 지니고 있는지, 이거는 문장 논리에서 우리가 이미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제시된 일상 언어 표현이 양화 표현을 포함하고 있는지, 모든이나 몇몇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래서 정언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손님은 왕이다, 손님은 왕이다, 손님이 왕이다, 이런 것도 일상 언어 표현에서 봤을 때 이게 보편 양화가 들어가는 건지 모든이 들어가는 건지 몇몇이 들어가는 건지 따로 좀 판단을 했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살펴가지고 이제 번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보셨던 정언 진술 같은 거를 이제 하나씩 보게 될 텐데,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보셨던 정언 진술을 이제 그 양화 표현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형식 같은 경우에는 모든 A는 B다라고 했었는데, 모든 X에 대해서 만약 AX가 A이면 X는 B다 라고 해서 제일 먼저 파악을 하실 게 이게 이름이 있는지 아닌지 보면 다 술어밖에 없잖아요. 술어밖에 없는 상황에서 논리 연결사는 이면이 지금 포함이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양화사 표현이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고려를 하시면 이걸 AX로 볼 수 있고 이거는 BX로 볼 수 있고, 여기에 이면 조건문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건문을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고, 모든에 대한 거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만약에 모든 것은 A이고 모든 것은 B이다, 뭐 이런 식의 문장이 있다고 하면은 요거하고는 구별이 되겠죠. 요거하고는. 그리고 이고가 아니라 모든 것이 A면 모든 것은 B다 라는 문장과 이것도 구별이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문장 뭐 같아 보이는데 다른 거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나중에 연습 문제로 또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이 번역하는 게 이런 거하고 이런 것이 좀 차이가 난다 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모든 A는 B가 아니다 라는 것도 모든 X에 대해서 만약 오타가 있네요. X가 A이면 X는 B가 아니다 라는 표현은 첫 번째로 AX가 있고 근데 BX가 있는데 B가 아니다 라고 하니까 여기에 부정이 이렇게 붙겠죠. B가 아니라고 하니까 부정이 붙는 거고, 근데 이면으로 조건문이니까 여기에 조건문이 이렇게 붙을 때고, 모든 x에 대해서니까 all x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는 방식으로 번역을 하실 수 있고, 어떤 A는 B다 같은 경우에도 이 몇몇 A는 B다 라는 거죠. 몇몇 X에 대해서 X가 A이고 X는 B다로 번역이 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AX의 이고니까 and BX 이런 식으로 우선 번역을 하실 수 있고, 몇몇 X니까 some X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방식이 A인 대상이, A인 대상이라고 하지 말고 A인 것이라고 해볼까요? A인 것이 존재하고 B인 것이 존재한다. 뭐 이런 문장이라면 어떻게 번역이 될까요? 지금 이 문장하고는 다르겠죠. 이거는 A인 것이 존재하고 B인 것이 존재한다 라는 거니까 이 두 문장이 의미가 다르다는 거 좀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이것과 이것 어떻게 다른지 한번 지금 고민을 해보시고, 오 형식은 몇몇 A는 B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몇몇 X에 대해서 X가 A고 X가 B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는 AX이고 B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부정이 여기 붙을 테고, 어떤 X니까 이거는 some X 나와가지고 밑에처럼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문장 논리, 그러니까 중간고사 이전에 우리가 봤던 하나의 좀 이상했던 논증 하나가 있었잖아요. 여기 이 수정을 좀 해야 되는데, 전제 3번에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 라고 하고, 그러므로 결론으로 비글이는 배가 고프면서, 면서가 이거잖아요. 고프면서 고프지 않다. 그래서 요거를 지워야 되는 거죠. 이거를 지우고 전제 1, 2, 3번 해가지고 비글이는 배가 고프면서 고프지 않다. 첫 번째는 만약 비글이가 배가 고프면 비글이는 밥을 먹는다 라는 거니까 첫 번째는 만약 비글이가 배가 고프면 비글이는 밥을 먹는다 였고, 이거를 문장 논리로 한번 번역을 해보시면은 이 문장이 되겠죠. 전제 1번이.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 비글이가 밥을 먹으면 비글이는 배가 고프지 않다. 이것과 이게 같은 문장이니까 B이면 not A다 라는 문장이 될 거고, 이게 문장이 약간 수정이 됐으니까요. 다시 한번 해보면 B이면 not A 이런 식이 될 거고, 전제 3번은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니까 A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결론으로 나오는 거는 비글이는 배가 고프면서 배가 고프지 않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 우리 자연연역 배웠으니까 간단하게 보시면은 A이면 B다에 A라는 문장이 있으니까 제거 규칙에서 B가 이렇게 나올 거고, B이면 not A가 있으니까 제거 규칙 하면은 not A가 나오겠죠. 근데 여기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 라는 표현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기 좀 올려야 되겠네. 여기로 올려도 될까요? 잘 보이셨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는 좀 보이시죠? not A가 나왔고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 라는 전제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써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지금 전제 1번, 전제 1번이 요거죠. 전제 1번이 만약 비글이가 배가 고프면 비글이는 밥을 먹는다. 그리고 전제 3번이 이거 비글이는 배가 고프다. 그래서 조건문 제거해서 B가 나온 거죠.
그래서 비글이는 밥을 먹는다가 나온 거고, 여기에 전제 2번이 이거죠. 비글이가 밥을 먹으면 비글이는 배가 고프지 않다라는 게 나왔고, 또 조건문 제거 규칙 써가지고 비글이는 배가 고프지 않다인데 전제 3번에 배가 고프다, 이게 있었던 거죠. 전제니까 계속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적용을 하면은 되도록이면은 여기에 이렇게 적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적으시면은 또 부정 제거 규칙 써가지고 이제 모순이 나오죠. 이렇게 모순이 나오는 겁니다. 비글이는 배가 고프면서 배가 고프지 않다. 이거를 하려면 연원 도입 규칙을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연원으로 이렇게 연결도 되는 거죠. 이렇게 이 논증만으로 보면은 모순이 이렇게 나오는데, 모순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거짓이잖아요. 무조건 거짓인 그런 문장을 모순이라고 했기 때문에 전제들이 다 참일 때 모순이 나오는 거니까 타당하지 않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규칙을 사용되는 거 상으로 보면은 이게 뭔가 잘못된 게 없는 것 같아요. 전제가 참이고 규칙 올바르게 사용했는데 왜 결론은 모순이 나오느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배가 고프다라는 시점과 배가 고프지 않은 시점이 전혀 다르잖아요. 두 개가. 그러니까 밥을 먹기 전이고 이거는 밥을 먹은 후가 되기 때문에 시점이 서로 다른데도 이 배가 고프다와 배가 고프지 않다가 같은 시점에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이런 모순인 결론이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안 좋은 큰 문제가 되는 건데, 술어 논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다양한 술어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제 표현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이 표현에서 우선 이름이 되는 게 뭔지를 한번 찾아보시면은 비글이 라는 게 이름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술어 표현은 배가 고프다, 또 밥을 먹는다, 이런 표현들이 이제 술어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겉에 보이지 않는 세부적인 의미상으로 봤을 때 배가 고픈 시점과 배가 고프지 않은 시점은 서로 다르다라는 거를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시점에 관한 술어를 추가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배가 고프다라는 거에 어떤 시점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이런 종류의 시점에 관련된 표현을 포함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HXY라는 이항술어를 X는 Y 시점에 배가 고프다라는 식으로 이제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EXY는 X는 Y 시점에 밥을 먹는다. 그러니까 배가 고픈 시점과 밥을 먹는 시점이 서로 다른 거를 포함을 시켜줄 수가 있고, 그리고 시점이라는 거는 과거 시점이 과거 시점, 현재 시점, 미래 시점 이렇게 서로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 각 시점이 서로 차이가 난다는 술어 표현을 또 이렇게 포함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X는 Y보다 앞선 시점이고 Y는 Z보다 앞선 시점이다. 이런 거 뭐 less than relation이라고 수학 쪽에서는 뭐 이런 거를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걸 쓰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시점 자체의 선행 선후 관계를 표현해주는 이런 삼항술어를 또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X, Y, Z 양화 표현에 들어가는 이 표현이 시점에 대한 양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점 X, Y, Z라는 시점은 X가 과거, Y가 현재, Z가 미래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게 가장 전이고 Z가 가장 뒤쪽에 있고 가장 나중, 그 다음 나중, X가 이제 뭐 가장 이전, 뭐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비글이가 X라는 시점에 배가 고프다라는 거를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죠. A가 X라는 시점에 배가 고프다니까. 그래서 비글이가 Y라는 시점에 밥을 먹는다라는 거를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비글이가 Y라는 시점에 밥을 먹으면 비글이는 Z라는 시점에 배가 고프지 않다라는 게 하나가 나올 수 있고 전제 3번은 비글이가 밥을 먹는다라고 했잖아요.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 라고 했으니까 X라는 시점에 배가 고프다라는 게 되겠네요. 그래서 전제 3번을 쓴다고 한다면은 이게 비글이가 어떤 T라는 시점에 밥을 먹는다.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이 경우에는 T라는 시점에 T1이라는 시점이라고 할까요? T1이라는 시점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 12시에 오후 12시에 비글이가 배가 고팠다라는 게 전제 3번으로 있다고 하면은 그렇다고 하면은 이걸로부터 H에 A의 T 12시에 비글이가 배가 고프면 비글이는 12시 이후의 시간인 T2를 뭐 12시 10분이라고 할까요? T1을 12시라고 하고 T2를 12시 10분 이라고 하면은 12시 10분에 밥을 먹는다 라고 할 수가 있고 TXYZ에 의해서 이게 뒤에 시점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가면은 Y를 그냥 T2로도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비글이가 12시 10분에 밥을 먹으면 비글이는 12시 10분보다 뒤에 시점 뭐 12시 T3를 12시 20분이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뭐 밥을 빨리 먹었을 경우인데 20분에 비글이는 배가 고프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나오는 게 비글이는 12시에 배가 고팠다 라는 게 전제 3번으로 있었죠. 그래서 전제 1번과 2번으로부터 이런 문장들이 이제 나중에 그 보편양화 제거 규칙 자연연역 배우실 텐데 이런 식으로 적으실 수가 있고 이제 이 문장만 가지고 보면은 이제 문장 논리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걸로 조건문 제거 규칙 하면은 EAT가 나올 테고 이거를 얻었으니까 여기에 조건문 제거 규칙 하면은 not에 A의 HT3를 얻을 수가 있죠. 근데 문장 논리에서는 비글이가 배가 고프면 비글이는 배가 고프지 않다. 그런 문장으로 나왔었는데 지금 시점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비글이가 12시에 배가 고팠으면 배가 고프고 비글이가 12시 20분에 배가 고프지 않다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게 더 이상 그 모순은 아니잖아요. 12시 10분에 배가 고팠지만 12시 20분에는 배가 고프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시점이 다르니까 그게 꼭 모순은 아닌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 논리에서는 이게 모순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에서는 제대로 시점에 대한 그 분석을 제대로 제시함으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모순이 아니게 되는 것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번역을 따를 때 뭐 1시에 비글이가 배가 고프다는 거는 뭐 이후에 배가 고프지 않다는 결론이 나오니 모순은 아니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